네, 안녕하세요. 꿈쌤이에요. 오늘 작업할 거는 영국 건축 양식 중에서 빅토리안이라는 건축 양식이 있는데, 영국 빅토리아 여왕 재임 당시 유행했던 스타일이라고 해서 빅토리안이라고 하는 스타일의 작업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약간 이 창문 삼면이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우리도 이제 유럽 건축 양식이 굉장히 이제 이쁘고 좋아들 하지만 특히나 이런 식으로 창문이 좀 돌출돼 있는 그런 스타일의 집들이 굉장히 이쁘죠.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응용을 해서 이거는 창문과 문을 같이, 창문하고 문을 같이 이제 작업을 제가 미리 좀 해 본 건데, 좀 크기가 커지면은 이 건조를 하면서 문제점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조금 축소를 해서 일단은 요 삼면, 창문 삼면은 살리고 지붕하고 여기 앞쪽은 모양은 조금 살리면서 크기를 약간 줄이고요. 그리고 여기 문이 있는 요 부분은 없애고 요 앞에다가 약간 다육이 같은 식물을 심을 수 있는 공간을 좀 만들려고 해요. 그러면은 일단 바로 시작을 좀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옆에다 좀 보이게 살짝 치워 놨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는 파츠, 미리 흙을 밀어서 판을 만든 다음에 다 재단을 해가지고 이렇게 선생님이 잘라 놨어요. 크기는 대략 이 창문 높이가, 창문, 요게 이게 세 개 창문이거든요. 창문이 있는 벽이에요. 창문이 있는 벽 높이는 이제 12 정도 되고, 폭은 6cm 정도 되고, 요거는 이제 바닥이에요. 바닥에다가 이제 삼면을 붙이고, 여기 삼면을 붙이고, 요 앞에는 이제 담을 만들어서, 여기 담이 있죠? 이 담을 세 개를 올려 붙여 가지고 약간 적당한 높이로 해서, 다육이는 조금 낮은 곳에서, 흙이 낮은 곳에서도 잘 사니까 조금 단을 낮게 해가지고 뒤는 뚫을 거예요. 뒤는 벽을 안 하고 뒤쪽에다가는 조명, 여기 요 뒤쪽이요. 창문 여기 뒤쪽에다가 초나 조명을 놓을 수 있는 공간을 확보를 하고, 뒤에는 벽이 없이 위에는 천장을, 여기는 구멍이 있는데, 구멍이 있다 보니까 마를 때 쪼개지더라고요. 쪼개져서 위에 또 천장으로 쪼개지지 말라고 천장을 붙일 거고요. 그리고 이거 세 개는 지붕, 요거 지붕, 예, 지붕을 만들 겁니다. 그래서 벽, 바닥, 천장, 지붕, 그리고 담 이렇게 준비를 해 놨어요. 이거를 이제 차례차례 붙여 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아까 전에 제가 파츠를 자르고 난 조각이거든요. 이 조각을 얇게 잘라서 얇은 창문 틀을 만들 거예요. 이렇게 얇게 썰어서, 자, 보시면은 약간 칼국수 면발 같은 정도로 이렇게 해서 이거를 창문 틀로 쓸 겁니다. 자, 요런 식으로 위에 틀하고 밑에 틀, 옆에 틀 이렇게 6개씩 잘라서 준비를 해 놓으시고요. 이거를 이제 붙여야 돼요. 그냥 붙이면은 떨어지겠죠. 자, 이런 식으로 벽에 붙은 창문을 표현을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벽 3면이 끝났습니다. 창문을 이제 만들 때 너무 완벽하게 안 하셔도 돼요. 네, 완벽하지 않는 그게 더 동화 같은 느낌이죠. 동화에 나오는 집 같은 느낌이 나기 때문에 창문 틀이나 창문 구멍이나 그거를 너무 이제 완벽하게 하기보다는 그냥 느낌대로 손 가는 대로 편하게 해주시는 게 훨씬 동화 같은 느낌이 나는 집이 만들어지니까요. 너무 완벽하게 하시지 말고 그냥 느낌 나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자, 바닥이 왔고요. 이거를 일단 가운데 여기다 벽 세울 자리를 표시를 해놨어요. 벽 세울 자리를 표시를 해놨고요. 네, 이렇게 틈 사이에 얇은 줄을 넣어서 조금 더 멋스럽게 표현을 했습니다. 자, 이제는 천장, 여기 위에 뚜껑 됐네요. 이제는 지붕을 다룰 건데요. 자, 이렇게 지붕의 결 모양이 좀 나게 눌러주고요. 네, 이렇게 앞부분은 끝났어요. 창문이랑 지붕을 얹었고요. 위에는 천장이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뒤쪽에다가 뭐 초나 조명 같은 거를 놔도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는 앞에 담을 쌓겠습니다. 담. 여기 지금 만들어 놓은 거 있죠. 자, 이제 사이즈를 맞춰서 담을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얘를.
자, 모양은 다 완성이 됐고요. 앞에다가 구멍을 뚫어볼까요? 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조금 더 다듬을 게 남긴 남았는데 다듬는 거는 방송 끝나고서 다듬어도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